두 번째, 당연히 성적입니다. 우선 어느 학교든 성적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성적에서는 과학고는 수학과 과학 과목, 외고 같은 경우에는 영어 과목의 점수만 보기 때문에 진학하고자 하는 고등학교에 따라서 해당하는 과목은 중학교 때 계속해서 A를 받아 놓아야 합니다. 물론 B가 있더라도 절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학교별로 차이가 좀 많이 있어서 과학고나 영재고 같은 경우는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 외고나 자사고 같은 경우는 B가 있는 경우 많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중학교 내신 성적 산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내신이 뭔지 그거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내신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학교에서 평가하는 모든 것이 내신인데요. 오늘은 성적 부분에 대해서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적 부분에서는 크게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수행평가와 중간고사, 기말고사라고 하는 지필평가가 있습니다. 이제는 중간고사와 기말고사가 1차 지필평가, 2차 지필평가로 명칭이